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3월 23일 아침 글로벌 시황 전략 스마트 리포트 시작하겠습니다. 네, 연준에서 일단 금리를 인상을 했죠. 인상을 했고 어느 정도 동결이냐 0.25% 인상이냐 이 갈림길에 있었는데 0.25 인상을 발표했고요. 앞으로 한 번 더 인상할 가능성도 시사를 했습니다. 자, 그러나 일단 좀 어쩔 수 없는 인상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 올해 금리 인하 가능성은 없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막판에 좀 미국 증시가 인하까지도 기대했었는데 이 부분을 인하는 절대 없다는 여러 차례의 멘트로 해서 이제 주가가 좀 밀렸습니다. 근데 오늘 조정은 이제 어느 정도 0.25는 뭐 인상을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뭐 큰 충격이었다 이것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차익 매물이 좀 나오지 않았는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금리 동결 쪽을 기대했던 미국 금융주가 조금 조정을 좀 받은 흐름이고요. IT도 올라왔던 부분에 대해서 약간씩 매물은 소화했는데 큰 조정은 아니었죠. 자, 역시 파월 의장을 비롯한 연준은 이제 기대 인플레를 잡아야 된다는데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옆에 캐나다가 이제 금리를 동결했고 물가가 급락했다는 점을 고려한다 그러면은 지금 4월 초에 발표될 미국의 소비자 물가, 저는 상당히 많이 하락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연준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은 물가가 안정되거나 고용지표가 개선되면 인하 가능성은 자연스럽게 올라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금융 불안이 조금 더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시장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자, 먼저 우리 독수리 TV 구독자 여러분과 유튜브 회원 여러분과 함께 먼저 시황을 같이 들으시고 종목 전략은 우리 유료 회원님들만 따로 들으시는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연준의 이제 회의가 이 금리 0.25 올려서 5%까지 인상을 했고요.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 인상하지는 않겠다. 또 금융 불안이 있기 때문에 동결도 고려를 했었다 이런 이야기는 합니다. 결국 시장이 불안하면 동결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을 인정을 한 것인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인하하지는 않겠다라는 걸 여러 차례 언급을 했다는 점에서 인하를 언급한다 그러면 벌써 주가가 움직이고 물가가 올라온다라는 기대 인플레 우려 때문에 이 부분을 극히 조심한 것 같아요.
자, 캐나다가 어제 발표한 지금 소비자 물가 많이 하락했죠. 5.2%까지 내려왔습니다. 미국은 6%인데요. 지금 아마 4월 초에 발표될 미국의 3월 소비자 물가가 급락을 한다 그러면 이제 연준의 입장도 조금 완화되겠죠. 미국에서 정책 금리를 올렸지만은 오히려 10년짜리 금리가 0.18% 폭락을 했습니다. 이건 뭐냐? 이제 정책 금리는 인상하더라도 금리가 인상됨에 따라서 금융기관에 대한 우려가 다시 올라올 수도 있다라는 점을 우려해서 안전자산인 채권으로 자금이 몰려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미국 10년짜리 채권금리는 3.5%, 그 다음에 2년짜리 금리는 4% 밑으로 내려왔죠. 이와 동시에 미국의 달러화도 102레벨까지 약세를 보였고요. 원화도 지금은 1296원으로 역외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미국 증시 변동성도 상당히 내려오는 분위기였고요. 지금 이제 투자자들, 특히 펀드를 운용하는 펀드 매니저들의 의견이 극단적 비관으로 지난 20년 만에 최악이다. 그만큼 주식을 많이 팔았거나 매수를 꺼려 한다는 거죠. 지금 빌 에크먼이나 이제 일론 머스크와 같은 미국의 대표적인 제조업이나 금융업종 종사자들은 동결이나 인하를 주장을 했었는데, 연준은 나름대로 그동안에 해왔던 말도 있고, 그리고 아직은 미국의 물가가 높은 수준이어서 쉽게 인하라든가 동결을 결정할 수 없음을 드러냈습니다. 이 스위스에서는 이제 크레딧 스위스를 UBS 워버그로 인수시키는 이런 조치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한숨을 돌렸다 이렇게 판단하고 조치가 나온 거로 보여집니다만, 오늘 새벽에 주요 종목들의 흐름을 보면 테슬라가 3% 정도 조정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15%, 어제 좀 올랐었는데 오늘 다시 급락을 했습니다. 크레딧 스위스도 5.5% 하락을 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3.3% 하락. 이와 같이 금융업종이 다시 약세권으로 접어든 것은 이 금리 인상이 금융업종에 다시 약간은 부담을 줄 수 있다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미국의 반도체 비메모리 쪽의 대장주 엔비디아 신고가를 내고 상승폭이 좀 축소되긴 했습니다만, 중국으로도 미국에서 견제하고 있는 첨단 반도체 규제법에 어기지 않는 수준에서 중국의 수출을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고요. 엔비디아는 지금 인공지능과 관련한 여러 가지 칩의 수요가 계속 강화되고 있다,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이제 언급하면서 주가가 신고가를 냈습니다. 반면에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 3% 하락했고요. JP 모간도 2.58% 하락하면서 금리에 대한 부담, 또 비트코인도 약세로 전환이 되는 모습이었는데, 특히 미국 연준은 유럽 중앙은행에서 바로 직전에 0.5% 인상을 했고, 아직은 인플레가 내려오고 있다는 증거가 없다는 점을 이 유럽 중앙은행의 라가르드 총재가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미국 연준도 홀로 동결하거나 인하를 언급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점에 우리가 좀 염두가 돼야 되겠습니다.
자, 미국의 이 지금 업종별 흐름을 보면은 IT가 그래도 가장 선전을 했죠. 엔비디아를 비롯한 반도체 업종, 그 다음에 이 다양한 IT 섹터가 굉장히 강합니다, 지금. 그 다음에 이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인터넷 업종도 그렇고요. 자, 반면에 이제 금융업종이 가장 약한 흐름에 놓여 있습니다. 자, 애플이 0.9% 하락했고요. 구글이 1.53%, 아마존이 1.9%, 마이크로소프트는 약보합, 메타 1.16% 하락, 그리고 AMD, Advanced Micro Device가 1.7% 상승 마감이 됐죠. 이 부분은 아까 엔비디아와 함께 비메모리가 아주 강한 인공지능과 로봇과 관련된 수요의 증가의 기대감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이 기대 인플레는 계속 하락 중이죠. 경기 선행지수도 하락 중이기 때문에 연준에서 금리를 올린 것은 조금 다소 부담스러운 액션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테슬라 3.25% 하락 마감이 됐고요. 니오 1.94%, 샤오펑 2.2% 하락했고요. 리비안 2.35%, 루시드 모터 3% 하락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정책금리가 인상됨에 따라서 자동차도 할부금융이나 이런 쪽이 이자율 상승에 부담을 약간 느낄 수가 있다는 점에서 경계 매물이 나왔다 봐야 되겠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 LIT ETF죠. 0.9% 소폭 조정을 받았고요. 지금 리튬 아메리카 1.68%, 리벤트 2.87% 하락 마감이 돼서 리튬 관련주도 조정을 받았는데 우리나라 LG에너지 솔루션 역시 이제 어제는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약간 매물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 LG에너지 솔루션은 이번 1분기 실적 5천억 이상의 영업이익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서 긍정적 기대감을 유발을 하고 있습니다만 삼성 SDI도 이번에 이제 제너럴 모터스와도 협업을 발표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했습니다만 오늘 지수는 약간 공방이 있겠죠. 자, 에코프로 계속 우상향 중인데요. 에코프로 대단합니다. 어쨌든 전 세계의 이제 차세대 전기차라는 이 배터리의 심장, 배터리가 이제 심장 역할을 하는 이 배터리가 한국의 가장 핵심적인 양극재와 또 이 소재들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자, L&F는 아직은 우하향 중이지만 어제 인산철 배터리의 소재도 양극재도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제 외국인 매수가 제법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미국의 로크웰 오토메이션, 이제 로봇에 관련한 종목이죠. 1.95% 하락했고요. 똑같은 로봇 관련 섹터의 ABB 0.4% 하락에 그쳤습니다. 자, 이 ETF 로봇 쪽에 1.14% 하락을 했고요. ROBT 역시 1.9%, 1%대 하락을 보였습니다. 지금 삼성에서 이제 로봇 플랫폼, 로봇의 또 인적 역량을 다 집중시키고 또 로봇에 관련된 이제 M&A라든가 기술 이런 쪽에 계속 나서고 있다.
이런 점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2조 5천억까지 시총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또 포스코의 관심권에 들어와 있다고 해서 뉴로메카가 시간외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고요. 자, 로보스타, 이 지금 LG그룹의 산업용 로봇 기업이죠. 그 다음에 SBB테크, 고속 감속기 업체입니다. 또 에브리봇도 이제 우리나라 이 가정용 로봇, 인탑스 마찬가지로 로봇 관련 섹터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주가는 계속 우상향 중인데 다소간의 매물이 약간씩 나오더라도 이쪽은 일시적 테마가 아니라 삼성에서 앞으로 투자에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나오고 있고, 전 세계가 인구 노령화와 그 다음에 인건비의 상승에 따른 부담을 이제 이런 혁신적인 기술로 극복해 나가고자 하는 노력이기 때문에 대기업들의 로봇에 대한 이 관심도는 어느 때보다 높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화면이 안 보여요? 그래요? 죄송합니다. 계속 안 나왔나요? <laughs> 아, 네. 죄송해요. 지금도 안 보이세요? 아, 이게 지금 녹화가 계속 진행이 됐는데. 자, 그리고 이제 그 코아시아가 일단 어제 보면은 삼성전자와 함께 엔비디아의 이제 칩을 수주했다 그래서 어제 급등을 했었죠. 그다음에 AD 테크놀로지도 역시 이제 관련한 칩 관련 종목이죠. 예. 지금 보이시죠? 예, 지금 한참 진행이 돼버렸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좀 방송이 좀 늦어가지고 좀 얘기에 좀 집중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선익 시스템이라든가 코세스, 어제 라온텍 이런 기업들이 그 삼성 디스플레이 이제 초격차 계획이 발표가 되면서 이 부분이 이제 전부 다 어제 이제 상한가 기록을 했었죠. 코세스하고 선익 시스템, 라온텍 전부 다 어제 라온텍은 저희 회원님들 이제 상한가에 수익을 거두었습니다만, 지금 뭐 이 배터리 관련, 지금 로봇 관련해서는 이제 라온테크라든가 또 어제 보니까 라온피플, 그리고 또 티로보틱스도 이제 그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이송용 로봇 쪽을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회사죠. 이거 보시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원익 IPS 어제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도 제법 올랐는데요. 하나 마이크론, 또 하나 머티리얼스, 그리고 또 테스 같은 경우는 이제 메모리 관련한 쪽이 이제 주력입니다만, 그다음에 가온칩스는 역시 AD테크나 이제 코아시아와 같은 칩 설계 쪽입니다. 자, 금양도 신고가를 내면서 금양이 지금 이제 올라가는 동력은 일단은 이제 공구에 들어가는 배터리도 있지만은 앞으로 발포제 사업을 했던 이 사업체가 지금 NCMA, 지르코늄 첨가제와 같은 이 지금 배터리 소재, 수산화 리튬 가공 이런 쪽까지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방송 지금 이제 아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혹시 문자가 안 오시면은, 안 왔으면 아까 제가 이 스마트 리포트 방송 시작한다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안 왔다면 그 혹시 스팸 차단 걸려 있는지 그 통신사 연락해서 풀어달라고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시고요. 금양, 그 다음에 대보 마그네틱. 네. 대보 마그네틱은 이제 M&A 때문에 좀 올라오고 있는데, 특히 이 회사가 원래는 이제 그 자석 관련 종목이기도 합니다만 최근에 이제 수산화 리튬 쪽으로도 부각되면서 아마 이제 M&A가 진행되면 또 한번 한 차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그 다음에 강원에너지, 강원에너지도 이제 최근에 리튬 관련주로서 상당히 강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뭐 에코앤드림, 그 다음에 TCC 스틸. 이제 TCC 스틸도 이 배터리 외관을 감싸는 이제 이 지금 금속 소재 쪽으로 선제 투자가 돼서 상당히 강하고요. 에코앤드림도 지금 이제 전구체 쪽으로 상당히 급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성일하이텍. 예. 자, 그 다음에 지금 나노 신소재라든가 이런 쪽도 이제 이 지금 전구체 관련해서 또 스맥, 지금 로봇 관련 쪽으로 올라오고 있고, 탑 머티리얼 역시 이제 차세대 양극재와 그 다음에 이 배터리 관련한 이제 공정 라인 이쪽을 수주하면서 이 회사가 이제 그 코인테크의 자회사입니다. 코인테크. 예. 자, 그다음에 윤성 FNC 마찬가지 이제 혼합 쪽이죠. 예, 배터리의 혼합, 소재 혼합기. 자, 그리고 역시 이제 이 로봇도 그렇고요. 지금 일본의 전고체 배터리가 양산에 들어갔다 해서 이 산업용 고체 전고체 배터리지만은 뭐 산업용이나 그다음에 자동차용 전고체 배터리가 이미 양산 들어갔다는 건 대단히 빠른 시기에 현실화되고 있는 전고체의 흐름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농화성이라든가 이제 미코라든가 레이크 머티리얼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이제 전고체 관련주로 올라왔고요. 지금 보시면 이수화학이 전고체 배터리 소재 시제품 공급 뉴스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테슬라가 전기차가 중국의 1분기에 판매가 호조를 보였다. 이런 뉴스가 이제 언급이 됐습니다. 그리고 역시 그 배터리 쪽은 이 테슬라가 이제 제작비 뭐 절감계, 이 지금 아무래도 테슬라가 전기차의 인하와 또 이런 상당히 선두 업체로서의 이런 어떤 이제 굉장히 가격에 대한 경쟁에 불을 붙이고 있어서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L&F가 LFP 배터리, 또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이게 포스코 케미칼의 이제 바뀐 이름입니다. 일단 양극재에 3,900억을 투자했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시장이 이런 미래의 친환경 에너지와 로봇과 인공지능과 이런 쪽의 흐름을 바꿀 수는 없는 엄청난 변화의 대세가 이 방향으로 계속 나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조정을 이용해서 좋은 종목들을 잘 매수할 필요가 있겠고요. 지금 나스닥은 그동안에 이제 저항 추세에서 일단은 눌렸지만 큰 조정은 아니었어요. 그 다음에 연준에서도 무리하게 인상을 계속하기보다는 일정 시점에 이제 중단하겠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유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S&P 500 지수가 오히려 금융업종 약세로 많이 밀렸고요. 자, 미국의 달러 인덱스는 102.53까지 약세로 전환됐습니다. 프랑스 증시 0.26% 상승 마감됐죠. 독일 증시는 0.14% 상승 마감했는데 연준의 이제 25% 0.25 인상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약간 막판에 미국 증시가 흔들린 거에 비해서는 약간 상승을 좀 기록을 했습니다. 중국 증시도 어제 약간 강보합 정도로 기록을 했죠. 우리나라 ETF는 0.61% 상승 마감이 됐고요. 지금 외국인들이 어제 이제 우리나라 대거 매수에 코스피와 코스닥의 매수가 좀 들어온 상황이었지만 결국은 이제 기관들, 외국인이 어제 이제 거래소와 코스닥 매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기관들이 지금 다소 행보가 조금 미진했는데 그래도 어제는 거래소에 대한 매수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현대차, SDI, LG에너지솔루션 프로그램으로 꽤 들어온 상황이었습니다. 외국인도 시총 상위 종목들과 함께 L&F, 그다음에 에코프로, LG화학 이런 쪽의 매수가 계속 유입되면서 친환경 섹터에 대한 관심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나라 2400 언저리에서 공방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코스닥은 계속 이 300선, 800선에 안착을 한 이후에 추가 상승을 시도할 거로 보입니다. 지수에 큰 영향은 안 받을 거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독수리TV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여기까지 함께 했습니다. 자.